써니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건축의 기초 물량을 울트라와 전개도 방식을 섞어서 산출하는 방식을 보여드릴 거예요. 전개도 방식은 철근을 그려서 산출하는 방식이에요. 제가 먼저 슬라브나 계단 물량을 산출할 때 소개를 드렸었거든요. 철근을 그려서 산출하면 어떤 이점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기초가 있어요. 기초 그림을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를 할 거예요. 두 개를 해서 하나는 상부근을 그릴 거고요. 하나는 하부근을 그릴 거예요. 자, 여기 산식을 한번 복사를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초 물량 산출하기 위한 산식인데 면적 둘레, 기초의 면적과 둘레, 그 다음에 기초 두께가 필요하고요. 공재가 있으면 공재 면적 둘레가 필요하고요. 상부근은 그릴 거니까 이 상부 그려놓은 상부근 철근의 길이, 그 다음에 이음 개소에다가 이음 값을 곱하면 이제 전체적으로 필요한 이음에 필요한 값 길이가 나오겠죠. 하부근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부근에 필요한 길이, 철근 길이, 그 다음에 하부근에 필요한 이음. 근데 이렇게 상부근, 하부근을 나눠 놓은 이유는 이음 값이 다르잖아요. 상부 이음 값과 하부 이음 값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 놓은 거예요. 근데 이음은 있는데 지금 정착 값이 없어요. 정착은 이 그림에다가 아예 옵셋으로 그려줄 거예요. 이 둘레에 이제 정착이 되겠죠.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25에 철근 강도, 콘크리트 강도가 240일 때 25에 정착값은 상부 정착이 1600이고요. 하부 정착이 1230이에요. 그러면 여기 옵셋으로 자, 1600 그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1230, 하부는 1230이니까 그려줍니다. 자, 여기가 이제 상부근이고 이제 하부근이에요. 약간 차이가 나죠. 안쪽에는 지워줄 거예요. 지워주고 나머지는 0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1번 레이로 그려놓은 이 부분 면적과 둘레값으로 이제 여기 불러들여질 거고요. 여기 이제 철근을 그려줄 거예요.
골조 적산, 공간 배근 작성 228 찍고, 네, 25에 200 간격, 25에 200 간격, 색상 그냥 같은 걸로 할게요. 확인, 확인. 이렇게 철근이 그려진 거죠. 정착까지 포함된 철근이 그려진 거예요. 자, 그러고 나면 공사관리에서 409 변수 박스 입력 409로 여기 상부분부터 여기까지 읽어서 이 위쪽에다가 이렇게 불러드립니다. 이 슬라브 두께만 0.9 정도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하부근 409 읽어서 아, 자, 409 읽어서 여기 하부근 값에다가 넣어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시트 산식에 여기 이제 그 변수가 다 준비됐으니까 다시 변수 박스 입력으로 변수를 읽어서 산식에다가 이렇게 뿌려줍니다. 그럼 산출이 다 됐죠. 이제 자원의 규격 레이어만 맞춰줄게요. 2번은 콘크리트 240이고요. 이거는 합벽 23번으로 맞춰줄게요. 그 다음에 철근 25니까 여기 보시면 25는 25 이쪽이죠. 이쪽에 25는 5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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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받침 철근은 38번 이렇게 맞춰줬어요. 맞춰주고 나면 레이어를 맞춰주고 나면 속성 상속 자동 423으로 레이어의 속성을 자동으로 상속해 줍니다. 자, 캐드 내역 작성 만들어 볼게요. 407 엔터. 네, 내역서가 만들어졌어요. 캐드에서. 네, 보면 거푸집, 합벽, 레미콘 240, 그 다음에 13, 받침철근으로 쓰여진 13과 상부근, 하부근에 쓰인 25 규격의 철근까지 다 산출이 됐어요. 근데 이렇게 철근을 그리면 장점이 뭐가 있냐 하면, 자, QA330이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이거 철근 발주 계획이라는 명령어가 있거든요. 자, 이걸로 한번 읽어볼게요. 이렇게 상부근, 하부근을 읽어보면, 자, 8m짜리로 저기 그 주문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발주는 얼마큼 해야 되고 사용은 얼마큼을 하고 손실은 얼마큼 나고 라는 게 나와요. 네, 손실이 지금 8m짜리로 했을 때는 이게 지금 2182 가닥을 한다는 뜻이거든요. 손실이 1998이 나와요. 그런데 이제 여기 그 도구 메뉴에서 캐드 환경 설정 QAC 열고 이쪽에 철근 이음 여기 철근 길이를 9m, 10m 이렇게 섞어서 넣어 볼게요. 섞어서 넣고 다시 QA330 발주 다시 읽어볼게요. 이렇게 섞어서 발주를 하게 되면 손실이 436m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8m는 889가닥, 9m는 430, 443, 10m는 384를 이렇게 섞어서 발주를 하게 되면 손실이 8m짜리로만 했을 때보다 훨씬 많이 줄어드는 거죠. 8m짜리로만 했을 때는 1998.73이 나오는데 이렇게 가닥 길이별로 가닥수를 섞어서 최적의 상태로 주문을 하게 되면 손실이 이것밖에 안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철근을 그려서 산출하는 전개도 방식을 사용하면 이 발주 계획이라는 거를 쓸 수 있어서 철근을 발주하고 관리하는 데 굉장히 유리한 산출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전개도 방식도 꼭 한번 소개를 하고 싶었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